2025년 고난주간 충성교회 지체들과 함께하는 고난주간 정오기도 시간입니다. 지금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시든지 잠시 하시던 일을 멈추시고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화요일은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조국 대한민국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복음의 불모지였던 변방 땅, 조용한 아침의 나라에 한 손에는 성경책을, 한 손에는 사랑을 가진 선교사들을 보내어 주시고 그들이 순교의 피를 흘려 이 땅에 복음의 씨앗을 뿌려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교회를 통하여 수많은 나라의 일꾼들을 세워주시고 일제의 강팍한 탄압을 성경적 가치인 비폭력 만세운동으로 교회가 주도하여 독립운동을 실천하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제헌국회가 시작될 때 하나님께 기도드림으로 시작한 전 세계 유일한 나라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6.25 한국전쟁 때 풍전등화의 위기 속에서 기가 막힌 간섭하심으로 유엔군을 보내주셔서 이 자유의 땅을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교회의 부흥과 전 세계의 선교사들을 파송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주님, 2025년 현재 이 땅의 대통령 탄핵으로 정치 경제적으로 매우 혼란스러운 시국을 지나고 있음을 아십니다. 주님, 기도로 시작한 이 나라가 자유민주주의 체계 안에서 세계 선교를 감당하는 국가로 계속해서 쓰임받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좌우와 세대의 분열로 한국교회가 심한 고통 중에 있사오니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회개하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 되게 하시옵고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는 주님의 마음을 품고 새롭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교회 지도자들이 존경받을 수 있는 인격적 성숙을 이루게 하시고 민족을 위해 깨어있는 영적 파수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창조 질서를 위반하고 다음 세대를 혼란으로 몰아넣는 포괄적 차별금지법 같은 악법들이 입법되지 않도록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남북이 복음으로 통일되게 하시고 북한에서 핍박받고 있는 지하교회 성도들을 보살펴 주시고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땅의 다음 세대들이 진화론과 유물론에서 벗어나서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인생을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